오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은 팔십삼 페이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버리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곳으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니라. 아멘. 오늘도 정지웅 우리 선교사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월요일 새벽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새롭게 변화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충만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부족한 종을 온전히 가려주시고 오직 성령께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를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오늘 새로운 새로운 터닝 포인트를 맞게 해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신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가지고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시면 지금 모세가 어디에 있습니까? 호렙산에 있습니다. 그 산 이름의 뜻은요, 메마른, 건조한 이런 뜻입니다. 광야죠. 성경에 시내산이 나오죠. 시내산과 호렙산은 동일한 산으로 보시면 됩니다. 저는 성경에 나와 있는 이 호렙산의 사건들을 참으로 좋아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 주시죠. 그를 부르십니다.
나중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킨 이후에 삼 개월이 지나서 다시 이 산에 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언약하시죠. 우리가 시내산의 언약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이죠. 그리고 열왕기상 십구 장에 가시면 엘리야 얘기가 나옵니다. 갈멜산 사건 이후에 이세벨을 피해서 사십 주야를 도망가죠. 그리고 그가 도착하여 굴에 숨어 있었던 곳이 바로 호렙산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으로 그를 다시 찾아주시고 그를 회복하시고 그가 다시 가야 할 길로 가도록 하십니다. 엘리사를 후계자로 세우시고 예후를 왕으로 세우시고 그는 갈 길을 다시 갑니다. 이와 같이 호렙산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만남이 있는 곳이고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이 있는 곳이고 그리고 회복과 다시 사명으로 뛰어가는 곳입니다. 멋지죠? 그런데 호렙산에서의 삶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이곳에 살고 있습니다. 모세는 그 전에 애굽의 왕자였습니다. 모든 것을 다 가지고 누리고 행사할 수 있었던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그가 애굽 관원 한 명을 죽이고 나서 병사 한 명을 죽이고 이 광야로 도망오죠. 그리고 지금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위대한 지도자로 세우신다면 더 쓸만했을 때 세우셨으면 어땠을까? 애굽의 왕자였을 때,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을 때, 젊었을 때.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사십 년 동안 모세가 광야에 있었던 것을 허락하십니다. 허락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광야 같은 삶을 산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것이고 우리 인생 가운데 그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것이지요. 모세는 이 광야의 시간을 통해 가지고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힘이 빠졌어요. 자기 자신 자랑하던 모든 것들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특별한 것은 고사하고 그저 노바디의 인생을 살았던 것이죠. 사십 년 동안 장인이었던 이드로의 양들을 치는 목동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그냥 방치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발걸음을 인도하셨습니다. 그의 생각을 인도하셨습니다. 그가 더 하나님을 갈급히 찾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인내하는 사람, 믿음의 사람, 주님을 더 사랑하는 자, 기다리는 자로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었죠. 그것이 오늘 출애굽기 삼 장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발걸음을 호렙산으로 인도하시죠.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주시는 그 임재의 현장으로 모세가 나올 수 있도록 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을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 절 가니까 여호와의 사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 영어 성경 보시면 The Angel of the Lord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로드라고 하는 주라고 되어 있는 표현이 영어 성경이 네 글자가 다 대문자로 쓰여 있습니다. 대문자로 쓰여져 있는 이 로드라고 하는 것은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야훼 하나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신 그 이름이 나중에 이렇게 표기가 되는 것입니다. 즉, 여기에 여호와의 사자, 천사는 그냥 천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천사고, 특별히 구약시대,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여호와의 사자라고 하는 이 표현은요, 특별한 표현을 가지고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육신 하시기 전에 제이위이신 성자 하나님의 이 땅에 내려오신 사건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요, 어, 성자 하나님께서 내려오신 것으로 생각해도 된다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절에서는 여호와의 사자라고 되어 있는데 사 절과 오 절에서는 그 주어가 여호와로 바뀝니다. 즉 여호와의 사자는 여호와인 것이죠. 떨기나무. 떨기나무는요, 그 당시에 있었던 흔한 가시나무입니다. 광야라는 것이 물이 없는 곳이잖아요. 물이 없으니 풀이 없고 나무가 없죠. 생명이 없죠. 말라 있죠. 그런데 이 떨기나무는요, 뿌리를 깊게 내려서 그 땅 속에 있는 지하수를, 지하수의 물을 끌어당겨서 저장해서 살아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떨기나무의 히브리어의 이름이 세네였는데 그 세네 이름의 뜻은요, 찌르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저주란 뜻이 있었습니다.
가시나무인 것이죠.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모세가 매일매일 이곳에서 양을 치면서 보았던 이 떨기나무는 마치 그의 인생과 같이 여겨졌을 것이다. 아픈 것이죠. 메마른 것이고 꽃과 과실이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떨기나무에 지금 무엇이 임했습니까? 불이 임했습니다. 성경의 불은 어, 특별히 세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입니다. 권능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성령님이죠. 불의 혀같이 임하셨던 성령님, 성령의 불을 지피시죠. 그리고 세 번째 의미는 심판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도 그렇고 우리가 심판이 불로 임하죠. 오늘 이 본문에서의 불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곳에 내려오신 것이죠. 영광으로 내려오신 것이죠. 그런데 이 불이 지금 떨기나무에 내려왔는데, 붙었는데 어떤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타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삼 절 보니까 그것이 이상하게 여겨져서 가까이 가서 보게 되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죠. 그런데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새롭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떨기나무와 같이 메마르고 찔림 당해야 되는 나의 인생이, 죄와 허물로 저주받아야 되는 나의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담아냈는데, 만났는데, 하나님의 불이 임했는데 타지 않는구나. 주님께서 보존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보존하시는구나. 이런 마음이 들면서 너무 감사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늘 신실하시고 한결같으셔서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고 보존하십니다. 자, 이제 사 절로 가보겠습니다. 사 절 가니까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모세야. 두 번 부르십니다. 영어 성경 보니까요, 느낌표가 있어요. 모세야, 모세야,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도요, 아마도 그 이 이름을 부르고 싶으셨을 거예요. 사십 년 동안 하나님도 동일하게 기다리신 것이잖아요. 때가 돼서 그 이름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았는데 저는 그가 가지고 있었던 가장 갈급함이 무엇이었을까 생각해 봤을 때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마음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소원했을 것이에요. 자기 자신이 이제 왕이 아닌 것 정도는 괜찮은 사람이 됐을 것입니다. 뭐 어떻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 주님의 임재하심을 사모하는 마음들은 더 깊어졌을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정말로 그 음성으로 부르시는 것이에요. 너무 멋있고 부럽죠? 그 영적인 갈증, 그 갈망함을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것입니다. 느낌표를 동반해서 모세야 이렇게 부르시는 것이에요. 그때 그가 그의 존재감이 다시 살아났을 것이에요. 모세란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물에서 건진다. 물에서 건졌다는 뜻이잖아요. 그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원래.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죠. 갈대 상자에 넣고 살리셨죠. 그런데요, 그 갈대 상자도 뜻이 있습니다. 그 히브리 원어의 뜻은요, 방주하고 똑같아요. 즉, 하나님의 지켜주심과 은혜와 보존하심과 구원이 그 갈대 상자예요. 그 갈대 상자는요, 스스로 갈 수 없습니다. 물이 흐르는 곳으로 떠내려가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으면 그 애굽의 바로의 딸이 볼 수가 없는 것이었죠. 그리고 그를 물에서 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부르셨을 때 모세는 자기 이름 안에 있었던 그의 이야기, 하나님의 은혜와 뜻이 다시 살아났을 것이에요. 그렇지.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셨지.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기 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처음부터 그렇게 건져주셨지. 그의 심장, 그의 가슴이 다시 뛰었을 것이에요. 그가 다시 자신을 찾은 것입니다. 누군지가 다시 회복된 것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비슷한 대답들을 성경에 있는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하고 있죠. 이사야 육 장에서도 똑같은 대답을 하고, 또 우리가 사무엘도 마찬가지죠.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도 바울을 부르실 때도 마찬가지고요. 비슷한 대답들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의 대답은 이것입니다. 주님, 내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의 음성을 사모하여 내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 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 절 가니까 여호와께서 이렇게 이르십니다. 이리로 가까이 나오지 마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 네 신을 벗으라. 이렇게 얘기하죠. 자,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그 히브리 원어의 뜻을 찾아보니까요, to cut, 자르다라는 뜻이었어요. 그리고 떼어내다 이런 뜻입니다. 즉, 하나님은요, 저희와 전혀 다른 분이시죠. 완전하신 분이신 것이죠. 흠이 전혀 없으신 분이시고 저희와 섞여 함께 하실 수 없는 분이시죠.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이 거룩하신 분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나에게 가까이 오지 마라. 너가 선 땅이 거룩한 곳이다. 자, 이 말씀을 언뜻 이렇게 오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막으시는구나. 가까이 오지 말라고 하시니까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거룩한 땅이 어딥니까? 내가 선 곳이라고 얘기하죠. 즉, 모세는 지금 이미 거룩한 땅 위에 서 있죠. 이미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저는 이것도 너무나 감사했어요. 정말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저희를 하나님께서 용납하시죠. 그리고 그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룩하다, 의롭다 칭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이고요. 그 거룩하니, 그 선 땅이 거룩하니 나아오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네 신을 벗으라. 네 발에 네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의 뜻이 무엇일까? 세 가지로 짧게 생각해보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죄를 벗으라는 것입니다. 신이라고 하는 것, 아마도 샌들이었겠죠. 그 당시는 땅에 닿아서 해지고 또 흙과 먼지가 묻고 더러운 것입니다. 그것을 벗어야 되는 것이에요. 거룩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죄악된 세상에 살아갈 때 그 세상에 죄악된 생각과 생활 방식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전에, 주님의 존전에, 우리가 주님의 임재 앞에 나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된 모습들을 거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고 나아가는 것이 응답의 길인 줄 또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미는요, 겸손입니다. 약해지는 것이죠. 우리가 신을 벗으면 내 발은 맨발이 됩니다. 맨발. 맨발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거친 땅을 갈 수 있을까요? 험한 산을 오를 수 있을까요? 적장을 달릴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못하죠. 맨발로 뛰거나 오르면 상합니다. 그리고 주저앉게 되는 것이에요. 내가 아무리 이 몸에 에너지와 근육이 있어도 발을 움직이지 못하면 소용없는 것이죠. 즉 우리의 신을 벗는다는 것은요, 우리가 겸손해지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미 사십 년 동안 하나님 앞에 광야의 시간을 통해서 겸손을 배웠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신을 벗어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뜻은 나의 권리를 포기하라 입니다. 나의 권리를 포기하라. 이것은 룻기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 나오는 말씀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요, 보아스와 룻의 이야기인데 그들이 나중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이 나오미는 그와, 그가 사별했던 그의 남편 엘리멜렉의 땅이 있었죠. 근데 흉년의 때에 어려움이 있어서 이 땅을 팔아야 됐었어요. 레위기 이십오 장 보면 고엘 제도라고 나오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그 가까운 친족이 그것을 사줘서 구제하는 제도입니다. 그것이 룻기에서는 기업 물을 자라고 되어 있죠. 룻기 사 장에 그래서 이 나오미의 가장 가까운 친족이었던 어떤 사람이 나옵니다. 성경은 그 사람의 이름을 기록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이 기업을 무르겠다고 하는데 그 이후에 말을 바꿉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생각했던 것은요, 나오미만 보고 생각했어요. 아, 이제 소망이 없구나. 아들을 낳을 수 있는 소망이 없던 것이었죠. 그러니 내가 이 땅을 대신 사줘서 내 것이 된다 하더라도 그냥 이것이 내 것이 되겠구나 생각했던 것이에요. 그런데 보아스가 오 절에서 얘기하죠. 룻을 같이 아내로 맞아야 된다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때 이 기-, 우선되었던 이 사람이 그 말을 듣고 생각합니다. 안 되겠구나. 왜냐하면 이 룻을 같이 아내로 맞았는데 혹시 이 룻이 아들을 낳으면 이 땅은 나중에 그 아들 것이 되거든요. 그래서 사 장 육 절에, 룻기 사 장 육 절에 이렇게 합니다. 내 기업의 손해가 될까 하여 내가 기업을 무르지 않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보아스에게 너가 그것을 물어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그는 신을 벗습니다. 이것이 전통이었어요. 유대인의 전통입니다. 신을 벗는다는 것은 권리를 포기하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그의 권리를 포기해야 됐던 것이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권리, 뭐 특별히 남아있는 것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없어 보이는 것마저 온전하게 내려놓기를 원하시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겸손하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내려놓는다라고 하는 것은요, 온전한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주님을 신뢰하고 그 안에, 그 앞에 연약해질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을 강하게 쓰십니다. 쓸만한 사람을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사람을 쓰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자, 말씀을 맺어보겠습니다. 모세 하면 무엇이 생각이 나십니까? 그의 인생의 최고의 정점이 언제였을까요? 모세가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잖아요. 아마도 모세가 그 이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홍해를 건너게 했던 사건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정말 대단한 기적이죠. 홍해가 갈라지고 그들은 마른 땅을 밟고 홍해를 건너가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사십 년 후에 자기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회고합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에 나오는 것인데요. 신명기 이 뒷부분은 모세의 유언과 같은 장이잖아요. 신명기 삼십삼 장 십육 절에 스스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땅의 선물과 그 충만한 것과 그리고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계셔서 계신 이, 즉 여호와 하나님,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자기 인생을 회고하면서 자기가 행했던 하나님의 정말 위대한 기적과 이사들을 회고하는 것이 아니고요, 주님을 만났던 순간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순간이 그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에 저희가 성령 가운데 그러한 순간을 맛보기 원합니다. 만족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사랑하는 것, 주님을 더 알고 싶은 마음들, 하나님께 더 간구하고 나아가는 마음들, 절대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오늘 아침이 저 여러분이 간절히 사모하는 우리의 주님을 다시 만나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다시 한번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세는 광야의 시간을 보냈지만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그의 이름을 부르시고 그를 세우십니다. 그는 이후에 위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됩니다. 하지만 그가 죽기 전에 기억했던 것은 바로 이 순간이었습니다. 주님을 만났던 그 순간, 그 앞에 신을 벗고 엎드렸던 그 순간, 그의 삶의 터닝 포인트. 주님, 오늘이 그날 되게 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하는 모든 간구 가운데 이러한 은혜가 충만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